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재앙이다. 바다가 이십칠 년째 땅으로 뱉어낸 용, 문어, 레고의 경고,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말이 어렵습니다. 레고란 말은 장난감이란 뜻입니다. 용과 문어의 장난감이 바다에 흩어졌는데 바다가 자꾸 이동하죠. 물을 이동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땅으로 뱉어낸다 합니다. 그러니까 바다가 사장에 가면 여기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육일 한겨레 김원철 기자의 기사입니다. 레고 사백팔십만 개 유출된 구십칠 년 이월 이후 바다가 인류에게 끝없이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 지난 유월 해양생물학자 헤일리 하드스태프는 영국 남서부에 위치한 콘월의 포트링클 해변을 산책하다가 용을 발견했습니다. 이 용은 바로, 어, 용 장난감을 말하겠죠. 검은색 플라스틱 레고 조각이었습니다. 콘월에서 자란 그는 어릴 때부터 해변에서 레고 조각을 발견하곤 했습니다. 어릴 때 신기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장난감을 두고 가느냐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비밀은 이십칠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십삼일 영국 남서부 끝자락의 랜더스 엔드 앞바다에서 화물선 도쿄 익스프레스가 거대한 파도에 휩쓸렸습니다. 한쪽으로 육십 도까지 기울다가 제자리를 찾았지만은 화물 컨테이너 육십두 개가 바닷속으로 사라진 뒤였습니다. 사라진 컨테이너 한 개에 약 사백팔십만 개 레고 조각이 있습니다. 장난감 조각이 있단 말이죠. 그 중에 용은 삼만 삼천사백이십칠 개였고 유월 말 하드 스태프가 발견한 용은 이십칠 년 만에 돌아온 삼만 삼천사백이십칠 개 중에 딱 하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다를 움직이면서 계속 이게 흩어지겠죠. 장난감 관련 가장 큰 환경 재앙으로 꼽히는 이 사건은 대규모 레고 유출 사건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트레이스 윌리엄스는 이천십 년 콘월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는 최근 뉴욕타임스에 처음 해변에서 레고 조각을 하나 발견했을 때 십삼 년이 지나서 발견되더니 정말 놀랍다고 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아이들이 해변에서 발견한 용을 양동이에 가득 담아서 팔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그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바다에 잃어버린 레고, Lego Lost at Sea 였습니다. 이십, 이천십사 년 비비씨가 보도한 뒤 수많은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어디서 어떤 레고 조각이 발견됐는지 기록하고 추적했습니다. 아트리프트라는 말은 바다에 잃어버린 레고의 흥미로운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책이 발간됐다는 얘기죠. 이십칠 년이 지난 지금도 레고 조각은 해안가로 밀려오고 있습니다. 영국, 웨일스, 아일랜드, 벨기에, 프랑스, 네덜란드 해안 등 바다에 접해 있는 나라들은 항상 가리지 않았습니다. 오백십사 개만 있던 녹색 용, 사천이백 개뿐이었던 검은 문어 등이 희귀 테마로서 수집가들의 관심을 끌었지만은 학자들의 관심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레고 조각들은 어디서 어디까지 퍼졌을까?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비슷한 사건이 있습니다. 태평양 한가운데서 약 이만 팔천팔백 개의 플라스틱 장난감들을 바다로 쏟아졌습니다. 주로 노란색 고무오리, 파란색 거북이, 빨간색 비버. 이 비버라는 것은 새양쥐를 말하죠. 그러니까 물가에 서식하는 쥐를 말하죠. 초록색 개구리로 이루어진 Friendly Floaties라는 장난감들입니다. 이 사건은 Friendly Floaties 유출 사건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장난감들은 해류의 바람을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해양학자들이 해류의 흐름을 연구하는 데 주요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바다에서 플라스틱이 얼마나 오래 남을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사례도 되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건을 추적한 것으로 유명한 해양학자 카티스 에버스마이어 박사는 뉴욕타임스에 해류는 세계에서 가장 큰 지하철 노선과 같다. 해류는 어디든지 데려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레고 조각들은 수세기 동안 바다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에이브스 마이어 박사는 레고 사건의 가장 큰 교훈은 바다 밑으로 가라앉은 물건들이 제자리에 머물지 않는다는 점이라고 했습니다. 옳은 말씀이죠. 이런 사고는 어쩌다 한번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이런 사고는 늘 있어 왔습니다. 레고 조각 사백팔십만 개는 바다 동식물에게는 엄청난 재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